오늘의 뉴스나인입니다. 해병대원 순직 사건으로 고발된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에 대해 경찰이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. 사고의 직접 원인으로 대대장이 임의로 수색 지침을 변경했다는 점을 꼽았는데 민주당은 짜맞추기 수사라며 반발했습니다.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른바 김 여사 문자 논란으로 선거전이 과열 양상을 보이자 지도부가 자제를 촉구했습니다. 첫 합동연설에 나선 당권 주자들은 화합을 강조하면서도 또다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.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국회 국민청원이 100만 명 이상 동의를 얻은 가운데 민주당이 관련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충청과 경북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고립과 침수 피해가 속출했습니다. 정부가 모든 전공의에 대해 복귀 여부와 상관없이 면허정지 등 행정처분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뉴스9에서 뵙겠습니다.